독립운동가 운암 김성숙 선생. 일제강점기 조국 광복을 위해 임정 국무위원 등을 역임한 독립투사. 광복 후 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온갖 고초를 겪은 애국지사. 천팔백구십팔 년 평안북도 철산군 서림면에서 김문환과 임천조씨의 장남으로 태어난 김성숙 선생은 어린 시절 밭일을 도우며 한문과 소학교 공부를 하였다. 천구백십육 년 양평의 용문사에서 불교에 입문하고 천구백십팔 년 경기도 광릉에 있는 봉선사 월초 스님의 문하로 들어가 불교 교리를 공부하고 근대 사회과학에 눈떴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때에는 양주, 포천 등지에서 독립선언서를 배포하다가 체포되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렀다. 천구백이십 년에 일제가 문화정치를 표방하는 계기를 이용하여 적극적 항일민족운동을 전개하였다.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불고 유학생으로 중국의 북경으로 건너갔으며 조선의열단에 가맹하였다. 조선총독 등 일제의 고관 친일파 매국노 등을 맘살 대상으로 하고 조선총독부, 동양척식회사 등 일제 중요기관을 파괴 대상으로 삼은 조선의열단에서 그는 승려 신분을 벗어나 선전부장으로서 활동하였다. 천구백이십팔 년에 중국 전역의 한국인 청년들을 모아 재중국조선청년총연맹을 조직하였다. 여기에서 무력적인 행동으로서만 조국 광복을 위한 항일투쟁을 할 수 있다며 적극적인 항일투쟁을 전개하였다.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칠일 중일전쟁이 발발하자 십일월 조선민족전선연맹을 결성하고 선생은 상임이사 겸 선전부장으로 활동하며 기관지 조선민족전선의 편집을 맡았다. 천구백사십이 년에는 임시정부의 내무차장이 되었다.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임시의정원 회의에서는 국무위원에 선임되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후 십이월 일일 상해를 출발 군산 비행장에 도착하였고 이튿날인 이일에는 서울로 들어왔다. 그러나 연말에 접어들면서 모스크바 삼상회의에 신탁통치 결정을 둘러싸고 한국 사회는 찬반의 거센 회오리에 말리면서 해방정국이 좌우 정치 세력 간 대립의 막이 올랐다. 천구백사십칠 년 사월 선생은 근로인민당을 결성하고 중앙위원회에 뽑혔다. 칠월 십구일 여운형이 사망한 뒤에는 조직국장으로 근로인민당의 좌표를 설정하는 데 힘썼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이 터지자 선생은 미처 피난을 못 가고 서울에 남았다. 이승만 정권은 십 일 사후시 부산으로 피난 온 선생을 부역 혐의를 씌워 체포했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이후에는 사회대중당에 참여하여 정치위원에 뽑혔다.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에 결성된 민족자주통일연맹 중앙협의회 의장단에 선출되기도 하였다. 어느새 칠십 세를 넘고 있었고 남은 건 병고와 가난뿐이었다. 동지들의 주선으로 방 한 칸을 마련하였다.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십이일 오전 열 시 눈을 감았다. 천구백팔십이 년 선생에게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되었다.
선생의 유해는 조계사에서 사회장으로 치른 후 파주군 묘소에 묻혀 있다가 이천사 년에 국립현충원 임정묘역으로 이장되었다. 해방 후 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온갖 고초를 겪은 애국지사 김성숙, 그 이름 석자를 기억해야 합니다.